주님, 제 입술을 열어주소서. 제 입이 당신 찬미 전하오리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이제 차기식이 거행됩니다. 오늘 차기식은 수원교구 교구장이신 이용훈 마티아 주교님께서 주례하여 주시겠습니다. 차기는 학부 3학년 신학생들이 하게 됩니다. 차기 대상자들은 수원교구 19명, 춘천교구 6명으로 모두 25명입니다.
고장본당 최영환 프란치스코, 비산동본당 김도우 요셉, 왕 사제 및 수도자 성소 개발에 가장 영향력을 끼치는 본당 주임 신부님들과 수녀님께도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신부님들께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성소자들에게 특별한 관심을 신부님들 가져주시길 바라고, 수원 왕갈비 통닭 같은 거 학생들에게 많이 사줘서 신학교에 많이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와 희생을 아끼지 않으시는 우리 신학생들의 부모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하느님께서는 이 형제자매들의 모든 어려움을 없애주시고 자비로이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이 형제자매들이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영원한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소서. 이 형제 자매들이 바르고 좋은 것을 깨달아 언제나 주님께서 일러주신 길을 걷게 하시고 마침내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소서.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머리는 차갑게, 가슴은 뜨겁게, 모든 것이 은총이어라. 하느님 감사합니다.